저희 디어건축사 사무소는 건축 설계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주로 타운하우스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희 자체적으로 개발한 테트리스 하우스라고 하는 소프트웨어와 건축 자재의 연구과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사가 되기 전에 캄보디아 빈민촌과 태국의 수해 지역을 방문을 했었거든요. 거기서 그들의 주거 문제와 주거 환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주거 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을 고민을 하게 되면서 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경영 철학은 변화하는 세상에서 건축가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고민을 하게 되었고, 건축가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공부하면서 각자의 역할과 역량과 위치를 찾는 것을 경영 철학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 내에 수평적인 기업 문화를 만들려고 신경 쓰고 있습니다. 가령 건축가가 독불장군식으로 먼저 진행을 하고 스태프들한테 따라오라는 식으로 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모든 의사결정을 구성원들에게 위임을 하고, 그게 좀 다소 의견이 더디게 돼도 그 부분들을 참고 기다리고 서로 의견들을 끌어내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두 분야의 채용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컴퓨터 코딩 전문가를 필요로 합니다. 컴퓨터 C 언어, 코딩, 유니티를 할 수 있는 인재를 찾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시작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같이 배우면서 회의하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건축 전문가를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건축과를 졸업한 건축학도가 필요한데 이분들은 포트폴리오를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디어 건축사 사무소의 디어란 이름은 우리가 편지 쓸 때 맨 머리에 쓰는 디어, 누구에게 하는 그 디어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나보다는 상대방을 존중하겠다는 이 생각으로 디어라는 이름을 썼습니다. 디어 건축은 그러한 생각으로 시작한 저의 모든 결과물이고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외부 회의는 정해진 회의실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건물 내에 보안장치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보안 출입문마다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여 건축을 어떻게 변화시킬지 고민을 하고, 특히 올해에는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쉽고 빠르게 건물을 지을 수 있는 테트리스 하우스 솔루션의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개발을 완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 생기는 이 현상을 건축가가 헤쳐나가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도 힘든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원자들도 분명히 고민하는 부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은 짜여진 답은 없고 같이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원자들도 너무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갖고 같이 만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어건축사 사무소와 함께 하세요.